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 남성 구독자로부터 전화를 한 통 받았습니다. 제가 이 남성분의 사연을 한번 들어보니까 다소 기분이 나쁠 만한 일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분 얘기는 한 여성분을 소개받았는데 서로 만나기로 약속을 잡았고 약속 당일 아침에 느닷없이, 느닷없이 일정을 취소하셨다는 겁니다. 물론 남성분 입장, 여성분 입장에 서로 차이가 있어 좋든 싫든 약속이란 것은 서로 잡았다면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보면 서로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서로를 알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갑작스럽게 약속을 취소할 수 있는 것이 우리 인간사 수많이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중년의 만남에 있어서 그 약속은 가급적 지켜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당사자 입장이 안 되어서 서로 간 깊은 내용은 잘 모르지만 하여간 제가 구독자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서로 약속을 하기 전에 반드시 지킨다는 마음으로 약속에 임하는 것이 중요하고 지킬 수 없는 약속은 가급적 약속을 처음부터 하지 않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채널 운영을 하면서 수많은 분과 상담과 인터뷰를 진행해 보면 정말 어려운 점도 많이 느끼지만 나름 보람도 많이 느낍니다. 제가 오늘 또 한 분으로부터 전화를 한 통 받았습니다. 가파통보 빵집을 삼월 말 운영 오픈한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이 남성분은 가파통보의 빵집 개업에 무궁한 발전을 바라시는 마음으로 일정 금액의 후원과 가파통보 빵집의 성공과 발전을 바라는 감사의 메시지까지 주신 분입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거듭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